어, 네, 안녕하세요. 레너드입니다. 어, 이번에 보여드린 영상은 따로 강의는 아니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영상을 찍는 건데, 스타크래프트 입문편, 예, 말 그대로 이제 초보 또는 이제 스타크래프트 리마스터가 이제 발매를 하면서 이제 다시 돌아오시는 그 복귀 유저분들을 위해서 또는 초보분들을 위해서 처음 접해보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이 스타크래프트를 어떻게 시작을 하고 어디서부터 배워야 하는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 어떤 건물이 무엇을 뽑고 어떤 유닛이 어떤 공격을 하고 어떻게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이것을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블리자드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이제, 어, 스타크래프트 Anthology를 다운받으실 수 있는데, 이 Anthology는 이제 기존의 스타크래프트 오리지널과 브루드워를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오리지널과 브루드워 캠페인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물론 배틀넷 또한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스타크래프트를 다운받으셨고 실행시키면은 이런 화면이에요. 그러면은 이 싱글 플레이, 혼자서 게임하는 겁니다. 자, 이 싱글 플레이를 클릭을 하시면은 이제 스타크래프트 오리지널 이렇게 위에 있고 이제 브루드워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처음에 하신다면은 오리지널에 있는 이 캠페인을 먼저 깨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브루드워에 있는 캠페인을 깨시는 게 좋습니다. 이 오리지널에 있는 거는 이제 스타크래프트 기본적인 전반적인 이제 유닛이나 뭐 건물이나 이제 종족에 대한 거에 나오기 때문에 이 캠페인을 시간이 되신다면 이 캠페인을 깨시는 게 어, 재밌고, 어, 좀 많이 배우실 수 있을 거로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송중기, 예, 이렇게. 자, 아이디 만들어 다시 보여드릴게요. 모르시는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오리지널 누른 다음에, 어, 자기가 원하는 이름, 뭐 송중기, 한글로 되고 영어도 돼요. 뭐 송중기, 뭐, 뭐 김태희, 여, 여성분들은 뭐 김태희, 아, 송혜교, 예, 송혜교 이런 식으로. 저는 남자니까 송중기를 쓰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엔터를 누르시거나 이제 오케이를 누르시면은 이제 아이디가 만들어집니다. 여기서 이제 오케이를 누르고 넘어가요. 그러면은 이제 에피소드라고 해갖고 밑에 써있죠. 테란 에피소드 일, 저그 에피소드 이, 프로토스 에피소드 삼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이거 나와 있는 순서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일, 이, 삼 이런 식으로. 테란 먼저 한 다음에 저그하고, 저그 한 다음에 프로토스하고, 이거를 하나씩 다 깨시는 게 좋아요. 자, 방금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 테란의 에피소드 일을 대고 왼쪽 마우스를 눌러요. 그럼 이제 뭐 영어로 샬라샬라 나오죠. 예. 튜토리얼 같은 개념이에요. 자, 여기서 이제 그냥 스킵을 안 하고 그냥 스타트를 한다 하면은 이제 영어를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Welcome to Mar Magistrate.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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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클릭, 뭐, 깍꿍, 예, 이렇게 help. 예. 그리고 여기서 이제 오케이를 누르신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설명이 나옵니다.
The T two eighty S C Is the cornerstone of our hostile environment construction and resource gathering operations.
예, 에스씨브이라는, 예, 유닛이 있다고 저거 나오고 있죠. 예, 이런 캠페인을 깨시는 게 정말 좋습니다.
In order to build a thriving colony, numerous S C Vs are necessary.
이런 걸 깨시는 게 정말 유익해요.
You can build additional S C Vs at a command center.
여러분들에게. 스타크래프트 처음 하시는 분들에게 자, 에스씨브이를 뭐 뽑을 수 있다. command center에서 뽑을 수 있다. 그리고 이제 뭐 command center에서 에스씨브이를 뽑고 미네랄을 캐라. 예, 이런 대충 얘기인 것 같은데, 자, 미션을 보시려면은, 자, 여기 메뉴 버튼을 눌러서 예, 미션, 예, 여기서 보면 이제 뭐 대충 뭐 이렇게 하라고 나오죠. 예, 이거 그대로 하시면서 그 다음 걸 깨고 하시면서 이제 캠페인을 다 깨시는 게 좋고, 여기 있는 캠페인들을 이제 다 깼다. 여기 있는 뭐 저그, 테란, 프로토스를 다 깼다. 뭐, 뭐, 뭐 물론 뭐 저그도 이렇게, 저그도 이렇게 할 수 있죠.
Hatchery is the heart of any Zerg colony. It spontaneously generates larvae, which in turn are used to spawn various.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있어요. 이거를 다 깨신 다음에, 다 깨신 다음에 아까 맨 처음에 보셨던 싱글 플레이에서 이제 브루드워 이거, 이거를 깨시는 것도 좋아요. 이걸 이어서 깨세요. 이러, 이걸 이어서, 이거를 이어서 깨시는 게 좋습니다. 똑같이 이렇게 다 있으니까 테란, 프로토스, 저그 이렇게 다 있으니까 이거를 그대로 다시 또 이어서 깨시면은 정말 뭐 이제 뭐 정말 조금의 컨트롤도 어 뭐 물론 생길 수도 있고, 어느 정도 이제 전략이 이제 자기만의 전략이 생길 수도 있는 거고, 이제 유닛의 이제 특성이 이런 거를 아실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본인이 이제 스타크래프트를 이제 어떤 종족이 마음에 들어 들고, 아, 이 종족은 어떤 종족이고 할만하구나라고 느끼실 겁니다.
Adjutant online. Good
이게 스타크래프트 입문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좋습니다. 컴퓨터랑 하다가 나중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실력이 되면은 어, 다른 분들의 영상이나 이제 뭐 방송 이런 걸 보시면서 자기가 이제 밀리맵을 할 건지 뭐 use맵을 할 건지 뭐 빠른 무한 이런 맵을 하실 건지 그걸 판단하신 다음에 그 맵에 맞는 이제 플레이어들의 영상을 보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돼요. 자, 일단 첫 번째는 캠페인을, 오리지널 브루드워의 캠페인을 먼저 깨시는 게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고, 자, 들으셨죠? 예, 오리지널 브루드워의 캠페인을 먼저 클리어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내가 다 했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내가 이제 무슨 종족을 좋아하는지를 알아야 돼요. 내가 테란을 좋아하는지, 내가 프로토스를 좋아하는지, 내가 저그를 좋아하는지, 이 세 가지 종족 중에 매력이 분명히 하나쯤은 있어서 하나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종족 하나를 그것만 일단 파는 겁니다. 다른 종족 랜덤만 하지 말고 처음에는 한 가지 종족을 한 우물만 파는 게 좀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그를 좋아해갖고 저그를 이제 맨날 했어요. 저그만 했었어요. 그래 저그를 할 줄 아니까 저그를 대충 이제 마스터하면은 프로토스를 해보고, 아니면 또는 테란을 해보고, 이런 식으로 이 세 가지 종족 중에서 한 가지를 먼저 마스터 하신 다음에 다른 종족을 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 스타크래프트 입문편을 보고 뭐 특별하게 강의는 아니지만은 여러분들에게 처음 시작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어, 초보에서 중수까지 되는 길, 네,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하셔서 배틀넷에 넘어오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